아, 중국 손님들은 굉장히 식사하는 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다양하게 먹으려고 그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저희 한국 사람 손님들은 보통 보면은 식사를 할 때, 아, 한 끼를 그냥 먹고 간단하게 먹고 한 끼 먹으면 배가 부르면은 한 끼로 만족을 하는데, 중국 손님들은 그냥 내가 한 끼를 먹고 그냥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음식을 먹으면서 그 문화를 습득하려고 그러고, 그래야 아, 내가 한 끼 식사를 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.
한국에는 삼겹살집에는 삼겹살만 팔아요. 한우 소고기집에는 한우 소고기만 팝니다. 삼겹살집에서 장어 달라 그러면 안 돼요. 없어요, 그 집에. 여기는 다 해야 돼. <laughs> 조개도 팔아야 되고 <laughs> 소고기도 팔아야 되고 돼지고기도 팔아야 되고 삼겹살도 팔아야 되고 장어도 팔아야 되고 다 팔아야 되는 거예요, 이게. 한국 사람들은 삼겹살집에 가잖아요. 삼겹살을 맛있게 먹습니다. 그죠? 맛있게 먹고 난 다음에 부족해. 그러면서 삼겹살을 더 시킵니다. 중국 사람들은요, 삼겹살집 가서 삼겹살 맛있게 먹었어요. 부족해. 절대 삼겹살 안 시켜요. 딴 걸 시켜야 돼. 이게 문화적인 차이예요.
韩国的特色是以泡菜还有大酱，啊，以这个为主。中国的这个菜系那就太广了。这几年，因为韩国和中国的这个民间的多来往，韩国人喜欢中国美食。啊，我去韩国也能看到很多我们中国人开的餐厅，啊，也是像那个海底捞火锅，呃，还有西塔老太太的这个烤肉都已经开到了韩国。而我们中国人呢，也是喜欢韩国的美食，啊，包括这个什么鸡骨汤啊，呃，还有水果拌饭啊，呃，还有就是说烧烤类型啊，还有现在烤鳗鱼啊，还有参鸡汤啊。